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바르시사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어, 서로 사랑하라 라고 오늘 말씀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주일날에도 우리가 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그거죠. 어, 성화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어, 사랑을 더해야 한다라고 주일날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라고, 서로 사랑하라고. 어, 우리가 누굴 만나든지 간에 우리는 사랑해야 된다. 사랑을 늘 기억하는 우리들이길 원합니다. 내가 제대로 사랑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하길 원합니다. 그러면서 먼저 뭐에 대한 얘기를 하냐면 미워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어, 십오 절에 보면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어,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네. 이것이 미워하는 것이 이처럼 어, 무서운 거예요. 그렇죠? 아, 누구를 미워하게 되면, 누구를 미워하게 되면 우리의 구원이 흔들립니다. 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품이 사랑인데 그것을 담지 않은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를 미워하게 되면 우리는 그 사람 생각밖에 하지 않아요. 말씀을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 사람을 묵상합니다. 예, 그 사람을 미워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생각을 떨쳐낼 수가 없어요. 온통 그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만 하고 사람들에게 안 좋은 얘기만 하고, 예, 바로 이 미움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그러면서 가인에 대한 이야기까지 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가인같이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가인이 자기 동생을 죽였잖아요. 아벨을. 누구를 미워하는 것이 바로 그것과 같은 것이다라고 성경은 굉장히 어, 시리어스하게 얘기합니다. 예, 미워하는 것이 얼마나 큰 문제인가. 여러분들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들 중에 혹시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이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회개하기를 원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성화의 능력을 주신 하나님께 하나님 이제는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 정말 더 이상 미워하지 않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예. 미움이 이제는 사랑할 줄 아는 그 마음으로 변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어, 변화하는 어, 그 주일날 말씀처럼 성화의 소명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성화의 소망을 이룰 수 있는. 어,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어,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십칠 절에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그렇죠. 내가 물질이 있는데 어, 조금이라도 도울 여력이 있는데 예, 궁핍한 사람을 보면서도 내가 돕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면 예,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없다라고 이렇게 심각하게 얘기합니다. 정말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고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바라보면서 예, 도우려고 하는 그 사랑의 마음이 없다면 나의 신앙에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좀 더 세게 얘기하죠. 십팔 절에 보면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렇죠? 말로만 사랑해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행할 때 정말 진실되게, 예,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예, 겉으로 드러난, 예, 겉으로 드러난 모습만 이렇게 그런 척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마음이 정말 사랑의 마음으로, 그렇게 진실된 마음으로, 사랑을 품은 마음으로 사랑할 줄 아는, 행동으로 드러날 줄 아는, 정말 그런 사랑을 할 줄 아는 우리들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네, 바로 행함이 있는 그 성화의 모습, 제대로 사랑할 줄 아는, 사랑을 행함으로까지 나타나는, 말로만 하지 않는 그 사랑을, 예, 그렇게 사랑하고 싶은 소망이 우리에게 있길 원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항상 소망을 품고, 예, 우리 주님을 찬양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떤 소망을 품어야 되느냐? 계속해서 주님이 강조하시는 거예요. 예, 사랑의, 사랑하는 그 모습으로 변화된 성화의 모습, 이것이 우리의 소원이길 원합니다. 바로 이러한 소망을 품고 어, 이번 한 주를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정말 예수님 닮은 사랑할 줄 아는 그 마음 하나님 우리에게 주세요. 사랑할 줄 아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세요. 라는 그러한 간절한 소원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십구 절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그렇죠? 예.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행함으로 사랑을 보일 때 그것이 진리에 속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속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 성경은 항상 계속해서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성경은 한마디로 말하면 두 가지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예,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어, 계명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랑하면 우리는 진리에 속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다. 혹시 우리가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어쩔 땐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 사랑의 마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하나님이 이해하신다는 거예요. 예. 정말 사랑의 동기가 있느냐, 사랑의 동기가 있느냐, 우리가 그것을 점검해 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네? 늘 사랑의 동기로 우리가 늘 행하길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게 있어요.
이십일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저 우리가 사랑의 동기로 뭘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좀 담대해져요. 하나님이 내 편이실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는 확신하게 됩니다. 또 그 담대함을 뭘로 이어지냐면 이십이 절에 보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렇죠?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형제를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뭔가를 어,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은 들어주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시는 거거든요. 기도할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우리가 사랑의 마음으로 모든 일을 행하면 하나님과 직통의 관계가 돼요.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 이 정말로 제대로 사랑할 줄 아는 성화의 모습을 갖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사랑할 줄 아는 우리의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니까요. 이게 약속이에요. 약속이에요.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사랑하기 위해서 나의 마음도 중요하고 그러나 나에게 물질도 채워주시고 나의 형통함과 풍성함을 허락해 주세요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것마저도 채워주시는 거죠. 왜냐하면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동기로 기도하는 것들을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 때문에 정말 우리가 사랑의 동기로 어떤 일을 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들되고 하나님께서 바로바로 응답해 주시는 이 직통 라인이 개설된 그런 거를 체험하는 올 한 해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이십사 절에 보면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그렇죠? 하나님이 나고 하나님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된 거예요. 하나가 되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하나가 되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뜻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방법이 뭐냐? 바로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사랑할 줄 알게 해주세요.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으로 사랑할 줄 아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세요. 정말 올 한 해 그런 성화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해주세요. 이것이 우리의 소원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올해 우리 교회 표어를 항상 소망을 품는, 그래서 찬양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확실한 한 소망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하라. 사랑해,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라고 말씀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젠 더 이상 미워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미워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 것임을 우리로 깨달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미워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또한 말로만 사랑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행함이 따르는 그러한 예수님 닮은 사랑할 줄 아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해 주시옵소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사랑의 동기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께 아뢰든지 간에 그 기도가 응답받고 채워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사랑할 줄 아는 그런 올 한 해가 되길 원합니다. 정말 사랑할 줄 아는 그 성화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예수님 닮은 사랑할 줄 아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기도 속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